꽃뉘글꽃 미카캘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자분들 어서오세요. 며칠만 있으면 5월입니다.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부모님들께 해드릴 캘리 엽서, 카네이션이 있는 예쁜 엽서를 그리고 또 글귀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엽서지는요, 200g은 좀 수분이 흡수되어 휘어지고 휘어질 수 있으니까 250g 정도 캘리 엽서지가 좋습니다. 아카시아 붓펜과요. 준비물은 캘리 엽서지와 아카시아 붓펜, 또 플러스펜, 화홍 둥근 붓과 워터브러쉬, 물을 담아서 사용하는 워터브러쉬, 그리고 코팅이 되어 있는 비닐, 휴지, 물 필요합니다. 제가 샘플로 만들어 본 엽서는 플러스펜으로 그린 카네이션인데요. 화요일 수강생님들과 금요일 수강생님들은 아카시아 붓펜을 구입하셔서 다들 아카시아 붓펜을 많이 가지고 계셔서요. 아카시아 붓펜으로도 카네이션을 잘 그릴 수 있을지 샘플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제가 그려보고 있습니다. 아카시아 붓펜이 안 되면 플러스펜을 또 다 새로 구입을 하셔야 되니까요. 없는 분들은. 그래서 아카시아 붓펜으로도 카네이션을 그릴 수 있을지 해보고 있습니다. 먼저 카네이션을 그릴 때 진한 색상, 연한 색상을 선택하셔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주십니다. 180도 이상 더 많이 내려오게 200도 각도로 더 많이 부채에 쫙 펴, 그 모양보다 더 많이 아래로 내려오게 활짝 핀 카네이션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한 색과 진한 색을 선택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화홍 둥근 붓 4호나 5호를 활용해서 물을 찍어서 녹여줍니다. 먼저 연한 색을 녹여주고요. 그 다음에 진한 색상을 녹여줍니다. 녹여주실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은 용지의 흰 면이 조금씩 보이게 녹여주시면 좋습니다.
용지에 흰 면이 하나도 없게 다 찍어주면서 녹여주면은 조금 덜 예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용지에 흰 면이 이렇게 조금씩 보이게 찍어주시면서 분모로 물을 찍어주면서 녹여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받침을 초록색이든 진한 초록이든 연두색이든 있는 색상으로 하시면 됩니다. 카네이션의 잎을, 얇은 잎을 그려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화홍붓 4호나 5호에 물을 찍어서 물을 닦아냅니다. 조금만 남기고 수분을 조금만 남기고 대와 잎을 녹여서 또 붓질을 해줍니다. 수분이 너무 많으면 대가 너무 굵어지겠죠. 잎도 그렇고요. 너무 많이 굵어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수분을 빼주고 녹여줍니다. 그 다음에 명암 처리를 위해서 이렇게 연두색으로도 저는 또 해주었습니다. 하나 그려주고요. 아래도 작은 가지에서 나간 카네이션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이럴 때는 그냥 진한 색 한 가지만 해서 녹여줘도 됩니다. 아카시아 붓펜으로도 플러스 펜이 주로 대부분 플러스 펜으로 많이들 하시는데요. 아카시아 붓펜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다행이에요. 아카시아 붓펜으로 할 수 있어서요. 우리 화요일 수강생님들과 금요일 오후 수강생님들이 아카시아 붓펜을 얼마 전에 또 다들 구입을 하셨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아카시아 붓펜을 아카시아 붓펜으로 카네이션을 그릴 수 없다면, 캘리엽서를 5월에 가정의 달인데 그래도 카네이션 한 송이 <laughs> 그려보는 게 좋을 텐데 다른 꽃 그리는 것보다 하고 플러스 펜으로는 그래도 표현이 되는데 아카시아 붓펜으로도 카네이션을 그려질까, 카네이션을 표현할 수 있을까 하고 저도 <laughs> 이렇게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아카시아 붓펜으로는 그런데 그래도 잘하면 이렇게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우리 수강생님들도. 그리고 저보다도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요. 더 아주 멋지게 잘 그리시리라, 표현하시리라 생각합니다. 카네이션 두 송이입니다. 그 사이에 아주 좀 진하면 안 되고 카네이션이 돋보여야 되니까 작은 나무 가지에 잎이 달려있는 세 가지를 그려주고 연하게 잎을 처리해 주었습니다. 가족이 함께 하시면 좋은 가정의 달 5월입니다. 부모님들과 자녀들과
더 많이 관심 가져주고 대화 나누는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 많이 가지는 5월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5월 가정의 달을 준비하면서 카네이션 꽃을 그리고 캘리 엽서를 꾸며보았습니다. 우리 수강생님들도 카네이션 한 송이 그리고 캘리 엽서를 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5월 가족과 함께 행복하십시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